아홉수에 행운 대박 나는 사람 있을까요? 오늘은 이 영상을 통해서 아홉수에 행운 대박 나는 사람 찾는 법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고자 합니다. 안녕하세요. 동양미래학자 소재학 교수입니다. 우리가 아홉수라고 할 때 제가 이제 황금알이라든가 각종 특강이나 방송, 그, 칼럼을 통해서 아홉수의 허와실에 대해서 얘기를 많이 하게 됐습니다. 과연 아홉수는 정말 나쁠까 좋을까? 아홉수는 매 나이가 아홉 살, 열아홉 살, 스물아홉 살, 서른아홉 살처럼 아홉 살에 해당되는 때로서, 이때는 아홉 수에 해당되니까 뭐 결혼도 하지 말라, 집들이도 하지 말라, 좋은 사업도 벌리지 말라 해서 많이 안 좋게 얘기를 일단 보통 하고 합니다. 사실 아홉 수는 동양의 숫자의 개념에서 일, 이, 삼, 사, 육, 칠, 팔, 구, 다시 십, 이십 이렇게 단위가 넘어갑니다. 그래서 수 중에서 가장 큰 수, 꽉 찬 수를 의미하죠. 그래서 너무 꽉 찼기 때문에 변화를 가져오기 직전의 수. 그래서, 그래서 너무 꽉 찬 수를 두려워하다 보니까 그 아홉 수라는 어떤 유래가 생기게 됐습니다만은 아홉 수는, 아홉 수 자체는 큰 의미가 없습니다. 그런데 어쨌든 이 아홉 수에 정말로 대박나는 사람이 있습니다. 아, 물론 제가 이렇게도 얘기합니다. 아홉 수가 정 신경 쓰이면은 그 올해 아홉 수인 사람은 만으로 따져라, 아홉 수를. 그리고 나서 내년이 돼서 다시 이제 우리 나이로 따져라. 그럼 아홉 수는 자연스럽게 피해갈 수 있지 않냐 라고 얘기하기도 합니다. 자, 근데 진짜 아홉 수는 아홉 수에 대박나는 사람이 있을까 없을까? 있습니다. 자, 오늘 아홉 수에 대박나는 사람도 있고 쪽박 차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분이 대박이나 쪽박 자체가 아홉 수 때문은 아닌 겁니다. 동양 미래예측학 석화명리, 이거는 동서양을 막론하고 어, 개인이 성공하고 실패한 시기를 그 규칙적으로 구십 퍼센트 이상을 찾을 수 있는 그 유일한 학문입니다. 물론 어, 이 중에서 또 다른 관점을 가지고 이렇게 얘기해서 어느 정도 얘기하는 분도 계시지만 정말로 개인이 성공하는 시기를 어, 사-, 석화명리보다 더 정확하게 찾을 수 있는 학문은 지금 없습니다. 자, 이 석화명리 십 년 주기 석화 리듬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 십 년 주기 석화 리듬은 인생이 십 년을 기준으로 해서 봄, 여름, 가을, 겨울 사계절이 들어있는데 그 중에 봄 이 년, 여름 삼 년, 가을 이 년, 겨울 삼 년 이렇게 반복되는 흐름이 있다는 겁니다. 물론 인생에는 이렇게 십 년 주기만 있는 것이 아니라 십이 년 주기도 있고 육십 년 주기도 있고 뭐 길겠지만 육백 년 주기, 뭐 삼백육십 년 주기까지 여러 주기들이 있습니다. 우리 육십갑자라고 하니까 너무나 잘 알죠, 누구나. 그렇지만 그런 큰 주기 흐름도 있지만 여러분들이 이걸 다 찾기는 뭐하고 이런 것들이 섞여 있다 보니까 그렇게 명쾌하게 딱 드러나지 않을 수도 있지만 잘 보면은 명쾌하게 드러납니다. 다시 말해서 내가 올해 아홉 수인데 내가 올해 대박 날지 쪽박잘지를 정말 알고 싶다라면은 바로 십 년 전을 보십시오. 십 년 전 내가 예를 들어 올해 나이가 서른, 어, 서른아홉이다. 그러면 스물아홉 살 때 잘 나갔나 못 나갈 보세요. 그 다음에 열아홉 살 때도 보는 겁니다. 학창시절이지만서도 학교를 때 잘 나갔나 하다못해 아홉 살까지 생각을 해보세요. 그럼 이런 삼 년 세 번 중에서 두 번 이상이 잘 나갔다. 그럼 올해도 잘 나가는 겁니다. 그런데 이 세 번 중에서 두 번 이상이나 세 번 다 어려웠다. 그럼 올해도 진짜 어려울 수 있으니까 조심해야 되고요. 그 세 번이 전부 다 잘 기억이 안 난다. 그럼 올해도 별로 저 하늘에 별 볼 일 없을 정도로 조용히 넘어갈 수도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얘기한다면은 내가 올해 오십아홉이다. 그러면은 십 년 전 마흔아홉을 보고 이십 년 전 서른아홉을 보고 삼십 년 전 스물아홉을 보고 사십 년 전 열아홉을 봐서 이 시기가 모두가 다 잘 나갔다. 대부분 잘 나갔다. 한 세 번 이상 두 번 잘 나갔다. 두 번 이상 잘 나갔고 두 번은 잘 모르겠다. 그래도 이번 시기는 잘 나가는 시기입니다. 그럼 과감하게 뭔가를 투자하면 되고요. 그런데 그것들이 대부분 내가 상당히 어려운 시기였더라면 올해도 좀 어렵습니다. 그럼 어떻게 안 좋은 아홉 수일 때 어떻게 푸느냐? 기도나 굿이나 이런 특정 행위로 풀렸으면 좋겠지만 그렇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기도나, 어, 굿이나 이런 것들 한 것들이 나쁜 것만은 아닙니다. 누군가에게 주변에 힘든 사람한테 다듬어주고 날 다시 한번 간추리는 거니까 나쁜 건 아닌데, 문제는 그거를 그걸로 인해서 그것 때문에 안 좋은 게 완전히 백 퍼센트 풀어질 것이다라는 이런 생각을 가지고 할 건 아니고 조금 더 도움이 될 것이라는 측면 가지고 하는 것은 좋습니다. 자, 어떻게 어차피 이런 시기는 보통 안 좋은 시기는 한 번 들어오면 석가리듬의 겨울이 삼 년 정도 가다 보니까, 어, 삼 년 정도는 어려운 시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시기가 언제까지인지를 봐서 이 삼 년 정도는 조금 조심하면서 이렇게 넘어가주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굳이 내가 아홉 수 때문에 뭐가 좋다 안 좋다 이렇게 생각할 필요는 전혀 없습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일 년, 이십이 년 전부 다 여러분들 가능하면 행운 가득하시고 즐거운 시기 되시기 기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